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좌우를 바라보시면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꽃과 같이 아름다우십니다. 네, 또 이번에는 가능하신 분들은 한번 꽃받침을 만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꽃과 같이 아름다우십니다. 예, 이 세상은 가장 이 시간이 가장 놀기에 적합한 시간인데 이 시간에 그 모든 유혹들을 뿌리치고 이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분들의 얼굴이 가장 아름다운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성장에 민감합니다. 그 시기에 따른 성장이 있지 않으면 걱정이 되고 염려하기도 합니다. 이 성장기에 자녀들이 있으면 큰 걱정이 무엇입니까? 우리 아이의 키가 얼마나 자랄까 걱정을 합니다. 남자는 백팔십 센티미터, 여자는 백육십 센티미터 이상, 이러한 이상적인 키를 꿈꿉니다. 저도 한때는 키가 백팔십 센티미터라 자랄 것이라고 꿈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허황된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평균이면 적당하지 라며 위안을 삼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대에는 남자는 백팔십오 이상, 여자는 백칠십 센티미터라는 꿈의 키가 있습니다. 그래서 키 크는 주사를 맞히기도 하고 또 다리를 늘리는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신체적인 성장에 아주 민감합니다. 또 신체적인 성장뿐 아니라 실력의 성장에도 민감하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분야에서 공부하고 연구하면서 실력을 키워나갑니다. 뒤처지지 않도록 열심히 노력을 합니다. 성장하지 않으면 곧 죽은 것과 마찬가지다 라고 생각하면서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고 끊임없이 성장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렇게 실력을 키워서 나의 가치를 높이려 하는 것입니다. 실력의 성장에도 아주 민감한 것이죠. 그런데 이상하리 많지 신앙의 성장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신앙이 자라지 않는 것 같다고 염려하지 않습니다. 제자리에 있어도 이상함을 느끼지 못합니다. 키가 자라지 않고 내 실력이 자라지 않으면 불안해하고 염려하는데, 그러나 나의 신앙생활의 연수가 쌓여가면서도 제자리 걸음인 신앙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과 고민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는 미성숙한 신앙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져야 할 권면의 말씀들을 합니다. 우리 먼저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함이었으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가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아멘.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을 향해 너희가 어린아이와 같아서 내가 젖으로 먹였지만 지금도 여전히 미성숙한 신앙으로 육신에 머물러 있는 고린도 성도를 책망하는 것입니다. 우리 또 한 가지 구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히브리서 기자는 신앙이 성장해야 하는데 여전히 영적으로 어린아이와 같은 상태에 머물러 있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신앙이 성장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경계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에는 성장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그것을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네 가지 땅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당시에 흔히 볼 수 있는 풍경이었던 농사를 비유하여서 말씀을 듣는 자들의 다양한 반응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길가와 같은 말씀을, 길가와 같은 마음을 말씀하십니다. 씨는 분명히 밭에 뿌려지게 됩니다. 그런데 씨가 뿌려지는 과정에서 이 경작된 좋은 땅에만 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농사를 지으려고 땅을 가꿀 때에 농부는 이랑과 고랑을 만들게 됩니다. 고랑은 물이 잘 흘러가는 길목이 되기도 하지만 이 농부들이 오고 가면서 고랑을 수없이 밟기 때문에 부드러운 이랑보다는 비교적 단단한 땅이 됩니다. 예수님은 이 고랑을 길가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길가에 뿌려진 씨는 깊게 뿌리 내리지 못하게 됩니다. 단단한 땅 때문에 뿌리도 내리지 못한 채 그 땅에서 방치되었다가 결국 새들에게 먹히고 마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단단한 길가와 같은 땅은 어떠한 마음일까요? 바로 예수님은 완고한 마음을 가리켜 말씀하시는 겁니다. 단단한 땅과 같이 아주 단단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단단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그 말씀을 그대로 얹어만 놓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전하면 듣기는 듣지만 말씀이 마음속에 깊이 뿌리 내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 깊숙이 들어갈 때에 일어나는 반응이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삼 장에서 베드로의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 사도행전 십육 장에서 바울의 설교를 들었던 간수, 심지어 바울도 말씀을 듣고 가장 먼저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일제히 말하기를 그러면 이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씀이 마음 깊이 들어가게 되면 자기의 잘못을 깨닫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 고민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길가와 같은 마음은 이렇게 깨닫고 회개하는 힘이 생기지 않습니다. 마귀가 틈타면 쉽게 그 말씀들을 빼앗아 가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길가에 심겨진 이 마음과 같은 사람들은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아주 탁월하다는 것입니다. 고등학생 때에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이 성경에 아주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친구는 쉬는 시간만 되면 성경을 펼쳐서 아주 성실하게 성경을 읽던 친구였습니다. 모태 신앙이었던 저보다 성경의 내용에 대해서 더 빠삭하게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친구가 교회를 다니지 않아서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지금이 전도의 기회다 라고 하면서 교회를 가자고 전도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자기는 예수를 믿는 것에 흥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성경을 읽느냐라고 물어보니 이 성경은 판타지 소설로 읽기에 딱 좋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내용을 잘 알지만 그 내용들을 판타지 소설로, 단지 흥미로운 책으로 읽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알아도 믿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씨가 땅에 뿌려져도 뿌리 내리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누가복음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보게 되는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바로 이러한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그들은 누구보다 하나님을 잘 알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제가 이스라엘 탐방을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갔는데 어린 아이부터 아주 늙은 노인에 이르기까지 그들은 일제히 토라의 말씀을 줄줄이 외우고 있었습니다. 토라의 구절들이 기록된 끈들을 몸에 꽁꽁 싸매고 있고 손에는 토라를 들고 계속해서 일제히 토라의 말씀을 줄줄이 외우고 있는 것입니다. 어릴 때부터 철저하게 성경을 읽는 것이죠. 그러니 성경에 대한 지식은 단연 유대인들이 최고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삶에는 열매가 없습니다. 그들은 형식적인 종교 생활뿐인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식은 있지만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이러한 자들의 삶에는 결코 열매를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돌밭과 같은 말씀을, 돌밭과 같은 마음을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돌밭을 자갈밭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자갈밭은 아니고 땅이 깊지 않은 곳에 큰 돌이 있는 땅입니다. 커다란 돌 위에 흙이 얇게 덮인 땅인 것이죠. 예수님이 살던 유대 나라에는 이러한 돌밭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육 절의 말씀을 보면 바위에 뿌려진 씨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 씨가 뿌려지면 곧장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 그러나 해가 뜨겁게 타오르면 곧장 타버리게 됩니다. 뿌리가 깊이 내려져야 땅의 양분과 수분을 흡수할 수가 있는데 바위 때문에 깊게 뿌리 내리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위 위에 씌어진, 심겨진 씨는 금세 다 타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돌밭은 어떠한 마음일까요? 바로 일시적인 신앙입니다. 처음에는 기쁨으로 받아서 잠깐 믿지만 시련을 당하면 곧장 그 믿음을 배반하고 떠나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돌밭은 길가와 같은 마음보다 더 무섭고 경계해야 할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겉으로 보기에는 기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때문입니다. 겉으로 보면 그들의 믿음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신앙생활을 아주 잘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본격적으로 내 마음에 말씀이 깊이 뿌리 내리려 할 때에 그것을 온 힘을 다해서 거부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중고등학생 때의 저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꼭 은혜를 많이 받고 온 수련회 때만 되면 일이 생깁니다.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쁨으로 받아서 내가 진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보겠다 라고 다짐을 합니다. 그래서 수련회를 끝나고 집으로 돌아와서 이제 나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보리라 라고 다짐하지만 그때부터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입니까? 바로 엄마의 잔소리가 시작됩니다. 조금만 더 있다가 공부해야지 하면 은혜 받고 왔는데 변화된 것이 하나도 없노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내가 은혜 받았던 그 다짐했던 결단은 다 잊어버리고 아 몰라 하면서 은혜를 만땅 받기 전으로 돌아와 버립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이 어떠한 모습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조금이라도 내 습관을 고치려고 하고 잘못한 것을 깊이 깨닫게 하면 아, 듣기 싫어. 적당히 내 죄책감만 덜어낼 정도로 들어오시지 왜 내 마음에 더 깊이 관여하셔서 나를 괴롭게 하십니까? 라고 불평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돌밭과 같은 마음은 적당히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내 양심에 거리끼지 않을 정도만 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깨달음을 주시든지 그것을 그대로 순종할 마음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것이 나에게 지식도 주고 나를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주고 남들이 보기에 바른 이미지로 만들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나 내 전부를 포기하라고 할 때에 그것만큼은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나는 꼭 내가 필요한 만큼은 다 쥐고 있어야 하겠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이러한 모습도 결국에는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잠깐 좋아 보이지만 결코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이죠. 세 번째로 가시떨기 같은 마음을 말씀하십니다. 가시떨기에 씨가 떨어지면 기운을 막아서 크게 자라지 못합니다. 여러분, 땅에 있는 가시떨기는 무엇일까요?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이 생의 염려와 재물의 향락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걱정 없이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걱정이 많은 한 청년이 박사에게 묻습니다. 박사님, 제가 인생을 살아보니까 한 문제가 해결이 되면 또 다른 걱정이 몰려옵니다. 박사님, 이 세상에 걱정이 없는 곳이 있습니까? 박사는 그 말을 듣고서 걱정이 없는 곳이 딱 한 곳이 있다고 청년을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박사는 한참 청년을 데리고 가더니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저곳에는 걱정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손가락을 따라 시선을 향한 곳은 바로 공동묘지였습니다. 살아있는 동안에는 걱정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십 대 때는 학교의 진학 때문에 걱정을 하고, 이십 대는 직장 때문에 고민을 합니다. 그리고 삼, 사십 대가 되면 자녀 교육 때문에 걱정을 합니다. 그리고 오십 대 이상이 되면 이제 자녀들도 다 출가시키고 이제는 자녀 걱정할 것도 없고 돈 걱정할 것도 없다 라고 생각할 때에 이제는 건강에 대해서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인생은 한평생 걱정을 하며 살아갑니다. 이러한 걱정들에 사로잡히면 그 걱정을 잠재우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찾게 됩니까? 바로 의지할 것을 찾게 됩니다. 그것이 돈이 될 수도 있고 또는 내가 열심히 키워놓은 자녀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죠. 걱정이 가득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자리 잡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길가와 바위와 가시떨기 세 가지 땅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땅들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바로 그 땅들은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마음밭에 뿌리어졌지만 아예 뿌리를 내리지 못하든지, 아니면 잠깐 뿌리 내리다가 타버리든지, 아니면 가시떨기 때문에 자라지 못하든지 모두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성장하지 못하고 자라지 못하고 여전히 제자리에 머물러 있다면 분명히 우리는 이 세 가지의 마음 중에서 하나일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뿌리 내려서 열매 맺게 되려면 우리는 어떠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까? 그 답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있는데 우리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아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우리의 신앙에 세 가지가 꼭 동반이 됩니다. 첫째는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시작합니다. 바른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먼저 말씀에 귀 기울여 잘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는 들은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여기서 지킨다는 의미는 굳게 간직한다는 의미입니다. 듣고 마는 것이 아니라 듣고 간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러브레터를 받아본 적이 있으십니까? 표정들이 너무 오래되어 가지고 기억도 나지 않는다는 표정입니다. 러브레터를 받으면 읽고 또 읽습니다. 그 편지가 헤어지도록 계속해서 읽습니다. 그리고 그 편지를 꼭 품에 간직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 러브레터의 내용을 잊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것처럼 말씀도 간직해야 하는 것입니다. 들은 말씀을 기억하고 놓지 않아야 합니다. 그렇게 말씀을 꼭 간직할 때에 어떠한 유혹과 환난과 시험 가운데에서도 그 말씀을 생각하며 인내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붙들고 인내하면, 말씀으로 인내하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는 인내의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시대를 살아가는 아이들을 보면 빠른 반응을 원합니다. 우리 성도분들 중에서 혹시 쇼츠라고 아십니까? 쇼츠는 짧은 동영상입니다. 밤에 자기 전에 그 쇼츠 영상들을 보면 시간이 가는 줄도 모르고 휴대폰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짧은 영상에 익숙합니다. 그래서 인내하지 못합니다. 바로 반응이 오지 않으면 포기해버립니다. 그러나 열매를 맺는 신앙은 긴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래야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간직하고 인내할 때에 말씀에 대한 열매가 맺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이러한 좋은 마음으로 가꾸어져 오늘 말씀대로 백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 맺게 되는 열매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 일 절에서 삼 절에는 여인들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막달라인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아내 요안나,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의 이름이 기록이 됩니다. 로마 시대에는 여인들은 크게 주목받지 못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이 여인들 중에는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며 부정하게 여겼던 여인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약자들이고 그들은 소외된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함께 동참하게 됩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재산으로 예수의 일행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가난한 자, 약한 자, 그들이 자신들을 희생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부유한 요한나도 자신의 재물로 예수님을 섬깁니다. 그녀는 헤롯의 청지기의 아내로서 그 당시에 높은 사회적 지위와 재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재산을 사용하지 않고 오직 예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씀을 받아 열매 맺는 삶인 것입니다. 우리의 지위나 위치나 힘의 소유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심겨질 때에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순종하는 것이 바로 열매 맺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벽 기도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일맥상통하게 살펴보게 되는 말씀이 바로 이러한 말씀이 아닙니까? 바리새인들은 끊임없이 자기들의 의만 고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변화되고 순종하는 자들은 높은 신분을 가진 사람도 아니고 선한 행위를 하는 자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간직하고 인내하는 자들입니다. 죄인들, 약자들, 병든 자들, 그 당시에 모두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으며 등한시 여김을 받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그러한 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변화시키시고 그들과 함께 동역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나의 마음밭은 어떠한 밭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서 열매 맺고 있습니까? 말씀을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 깊이 받아들이고 실천하는 삶이 중요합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순종할 때에 신앙이 자라며 삶이 변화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앞에서 좋은 땅이 되어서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고